저는 이제 노숙자 출신을 거쳤어요. 어머니 판자촌에 살고, 그럼 남기면 그거 올려놓고 가잖아요. 그쵸, 그쵸. 저 그거 주워서 먹고 막 그래요. 어떤 분이 제가 람보르기니 저 위에 있는 거
안녕하세요, 근황올림픽입니다. 네, 오늘 저희가 만나뵐 분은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댄서 팝핀현준님입니다. 최근에 특별한 근황이 있다고 하셔가지고 집으로 찾아뵈러 가는 길입니다. 네, 그리고 잠시 저희 파트너사인 인터넷민족을 소개드리고자 하는데요. 인터넷 가입 시 통신사 상관없이 무료로 최저요금 설계 받아보실 수 있고, 또 가입 시에는 현금 혜택도 당연히 드린다고 하니까요. 혹시 인터넷 변경 예정이시거나 인터넷 가입 예정이신 분들은 네이버에 인터넷민족을 한번 검색해 보시길 바랍니다.
아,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네, 처음 뵙겠습니다. 들어오세요. 들어오세요.
딱 이, 이 쉐입이 나오는데 지금? 오! <laughs>
임성은님을 전에 인터뷰했었는데 그러면서 영턱스클럽 자료도 찾아보고 하는데 사람들이 잘 모를 것 같은데 거기 이제 팝핀현준님이 사진이 있더라고요.
그러니까요. 아, 여러분 제가 천구백구십팔 년도 영턱스 클럽의 멤버 출신입니다. 댄서가 아니라 <laughs> 멤버. 아시나요? 찌찌찌. 근데 제가 그때 막 이런 춤을 안 췄어요. 귀여운 춤을 췄습니다. 이렇게 성훈이 누나 얘기하니까 생각나는 게 연습생으로 되게 오랫동안 그 연습실에서 생활을 했거든요. 저는 이제 노숙자 출신을 거쳤어요. 왜냐면 어릴 때 집이 부도가 나서 길에서 먹고 자고 막 하다가 춤을 좋아해가지고 오디션을 보러 간, 간 거였거든요. 집도 절도 없는 아이를 춤 하나 보고선 뽑아주신 거예요. 제가 몰골이 다 한 이 년 가까이 노숙을 했으니까 완전 거지의 차림이잖아요. 옷차림이 왜 그러냐, 복장이. 그래서 제가 이렇게 사정을 말씀드렸더니 연습실에서 먹고 자고 하게끔 내가 침대랑 줄 테니까 살아라. 여기, 여기 살아라. 그래가지고 연습실에 집이 생긴 거예요. 근데 연습실이 춥고 뭐 없잖아요. 더럽고 맨날 감기에 걸려 있는 거죠. 여름에도 하도 라면 뭐, 뭐만 먹어서 위가 이제 구멍이 났어요. 위에 위궤양이 심해져가지고 배를 필 수가 없을 정도로 이렇게 구부려서 열, 열이 펄펄 나고 누워 있으니까 영턱스 클럽이었던 그 성훈이 누나가 연습하러 오셨다가 막내가 끙끙거리고 누워 있으니까 야, 막내 왜 저렇게 아프니? 막내 어디 아파? 이렇게 저를 만졌는데 불덩이니까 매니저한테 얘 데리고 병원 가. 병원 가서 주사 맞히고, 그래서 이제 병원에 가서 얘기를 들어봤더니 위에 구멍이 났다. 영양실조인 것 같다. 그랬더니 이제 성훈이 누나가 참치캔 그때 당시 두 박스를 사가지고 냉장고에 올려주셨어요. 참치죽.
참치 말고, 아 참치, 참, 참치죽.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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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참치죽. 거기 연습생 분들에게 딱 음악 끄고선 참치캔 저거 현준이 먹으라 사놓은 거니까 니들 먹지 마. 이거 현준이가 아파서 그러는 거야. 니들 중에 먹고 싶은 사람은 누나한테 따로 얘기해. 누나가 따로 사줄게. 현준이는 라면 먹지 말고 저거 먹어. 그러니까 제가 그때 그 죽을 먹고 나, 났어요. 성훈이 누나에 대해서 아직까지 그 감사한 마음이 있고, 누나 참치죽을 먹고 팝핀현준이 됐습니다. 감사합니다, 누나.
뭐 노숙을 하셨다 이런 말씀 좀 몰랐어요.
열일곱 살 때, 그러니까 고등학교 일 학년 나이 때 부도가 났습니다. 집이. 저는 이제 혼자 남은 거죠. 집에 이제 빨간 딱지가 붙고 압류가 되기 때문에 그 집에 못 살게 되는 거예요. 학교에 갔더니 아이들이 돌아가면서 도시락을 싸오더라고요. 왜 도시락을 내 걸 싸왔어 했더니 어, 우리 어저께 선생님한테 들었는데 니네 집 망했다며.
이렇게 <laughs> 아이들이. 그래서 내가 선생님한테 막 따지면서 선생님 왜 우리 집 망한 거 얘기했냐. 선생님은 현준이네 집이 이렇게 어려워졌으니 우리가 친구니까 도와줘야 된다 얘들아. 그러니까 현준이를 위해서 도시락을 싸오기로 하자. 그러니까 아이들도 좋은 마음에 싸운 건데 그때는 사춘기니까 에? 막 그냥 나는 막 그때 막 창피한 거야 그게. 내가 언제 선생님한테 동정해달라 그랬냐고. 그러고 나서 학교를 관뒀어요. 길에서 살기 시작했죠. 길에서 자고 그렇게 거의 이 년 가까운 시간을 길에서 보냈습니다. 압구정동에 왔을 땐 맥도날드가 그때는 갤러리아 백화점 맞은편에 있었죠. 예, 맥도날드가 있었고 그 앞에 식탁들이 이렇게 있었는데 많은 분들이 거기서 식사를 하시고 세트 시키면 무조건 감자튀김 남기잖아요. 그럼 남기면 그거 올려놓고 가잖아요. 그쵸, 그쵸. 저 그거 주워서 먹고 막 그랬어요.
팝핀현준님에 대해서 어느 순간부터 슈퍼카가 있다. 예, 뭐, 뭐 그런 쪽 면은 또 저는 몰랐던 거예요.
휴먼 다큐멘터리 인간극장 같은 거예요. 네. 거기도 제가 나왔었어요. 네. 완전 무명일 때 어머니 판자촌에 살고 어머니한테 빨리 집을 선물해드리고 싶어요 막 이러면서 김성주 형님이 아나운서였거든요. 제가 지금도 만나면 성주 형이 아직도 그 얘기해요. 우리 현준이가 그 약속을 지켰잖아. 엄마한테 그때 어, 나와가지고 어, 집 사다, 어, 사주고 싶다고 막 얘기했던 그 꼬마애가 커서 그 집을 어머니한테 사드렸다.
막 독보적으로 이렇게 활동하시면서 이루신 거니까 아니 뭐 약간 아 멋있다.
감사하죠. 예, 어떤 분이 제가 람보르기니 저 위에 있는 거 이게 인터넷 용어로 야 족구형, 야 족구형 갖고선 진짜 너무 자랑하는 거 아니냐 이렇게 썼길래 나는 이게 이 모델이 너무 좋았거든요. 어릴 때 제가 타고 싶은 드림카였고. 그래? 그러면 신형을 사면 되지. 그래가지고 신형을 샀어요. 그때 이제 블로거 분들이 그걸 다 캡처하셔가지고 정말 안티팬에게, 악플러에게 참교육은 이렇게 하는 것 같다. 비꼬아서 얘기한 걸 제가 신형을 살 수 있게 동기부여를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하고 신형을 산, 산 거예요.
아, 좀 지나치게 멋있는데 이거는 나 너무 해보고 싶다. 아, 그래요?
과시한다고 생각을 안 하고, 물론 그게 좀 필요하다고 생각해요. 왜냐면 얘들아 나는 진짜 길거리부터 시작했어. 아무것도 없이 불가능한 게 없다. 길거리에서 먹고 자던 노숙자도 건물주가 됐어. 니들도 할 수 있어. 왜? 니들은 지금 노숙자는 아니니까. 저는 친구들한테 그런 얘기를 해주고 싶은 거고 그런 역할 모델이 되고 싶은 게 제 모토예요.
춤이라는 장르가 네. 최근에 제일 우리나라에서 뭐랄까 각광받는 장르? 스우파도 사실 좀 큰 몫한 것 같고.
그렇죠. 너무 감사하죠. 우리 때는 내가 아무리 잘해도 사람들이 안 알아줬거든요. 백댄서라고 얘기하면 다행인데 빽가리, 야 빽가리 새끼들 막 이렇게 말도 안 되는 얘기를 해서 참 이게 춤을 춘다는 게 힘들었어요. 그리고 머리가 이런 색이고 바지를 이렇게 크게 입었더니 경찰서에 잡혀갔었어요. 풍기문란이래. 가방에 소지품 검사를 하는데 연습생이니까 옷도 나오고 신발도 나오고 가출했구만 이러는 거예요. 맨 마지막 가방 아래 딱 끄니까 비디오 테이프가 나왔어요. 그때는 유튜브가 없으니까 다 비디오 테이프 우선 공부하잖아요. 춤, 춤을. 이거 음란물이라고. 경찰서에는 비디오 데크가 없어서 확인이 불가한 거예요. 나 진짜 춤추는 친구라고 그 춤을 거기서 막 춰, 춰야 되는 거잖아요. 그렇게 해서 춤을 보여줘야지만 경찰 씨들이 오 잘하는데 혹시 그거 막 머리 박고 도는 것도 돼? 그래서 됩니다. 어, 보여주고. 댄서들이 힘든 시대에 살았, 살았죠. 저는 살았죠. 그리고 무시도 많이 당했지만 저희 스스로 그거랑 싸워서 이겨내서 그 배역을 따냈거든요. 춤추는 친구들이 뭐 알겠어? 근데 나가서 피피티로 프레젠테이션 해가지고 코카콜라랑 일도 해보고, 그 당시에 할 수 있었던 최고의 작품들을 다 해봤고, 가르쳤었던 제자들도 뭐 장우혁 씨, 이준기 씨, 보아 씨, 슈퍼주니어 등등의 당대 최고의 스타들을 다 가르쳤던 것 같이, 저는 그래서 요즘에 이 시대가 이렇게 잘 도, 좋아졌는데, 아유 나 때는 진짜 핍박받고 힘들었는데 이제서야 이게 됐다고, 아유 좋겠다 니들은, 이런 보상심리라든가 이런 게 전혀 없습니다. 이제 이 친구들은 더 많은 세계로 뻗어나갈 수 있는 가능성이 있는 것 같아요. 춤을 추는 후배들이 진짜 물을 만났구나. 그래서 기대가 돼요. 막 설레이고, 이제 니네들이 만나는 시대는 뭐든지 가능성이 있는 시대이기 때문에 하나를 하더라도 진정성 있게 열심히만 한다면 다 그 열매를 맺을 수 있는 시대가 온 거예요. 꿈이 그거였어요. 내 춤을 춰서 전 세계에 있는 사람들을 만나는 게 제 꿈이었어요. 그러려면 내가 춤을 잘 춰야 될 거 아니에요. 그리고 내 춤이 있어야 돼요. 마이클 잭슨 같이 저 춤 딱 누가 추면은 팝핀현준 딱 이렇게 나오게끔, 저는 그거를 위해서 열심히 살았거든요. 이거 내가 한번 해보면 이거 내게 되지 않을까? 클래식이랑 협연 내가 한번 해보면 되지 않을까? 국악이랑 만남 어 내가 해보면 되지 않을까? 이런 식으로 자꾸 도전을 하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지금의 팝핀현준이 됐는데, 그거를 많은 분들이 지켜봐 와 주신 것도 있고,
요새는 좀 근황이 어떠세요?
와이프가 고향이 목포입니다. 근데 저는 이제 목포의 사위죠. 목포를 소개하는 유튜브 컨텐츠를 만들었어요. 팝핀현준 박애리의 두근두근 목포. 매달 한 번씩 유튜브를 만들어서 찍고 있는데, 그게 지금 저한테 가장 이제 최근에 근황으로 볼 수 있죠.
플레이어로 정력적으로 좀 하고 싶으신지, 아, 레전드로 불리고 싶으신지.
현직에 있는 댄서로서 인정받는 게 저한테 영광이죠. 티비를 딱 켰는데, 자, 다음 무대는 올해 칠십이 된 팝핀현준 씨의 무대입니다. 지금이랑 똑같이 막 나가서 이렇게 춤을 추는 거죠. 머리가 하얀 백발의 노인이 팝핀을 하면서, 와, 저 형 아직도 저렇게 하고 있구나. 저 관절 참 부럽다. 그렇게 느끼실 수 있는 팝핀현준이 되겠습니다. 여러분 앞으로 응원 많이 해주시고요. 어, 관심과 사랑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